음, 저희는 칠성조선소에 왔습니다. 네, 여기는 조선소 자리에 카페가 이게 조선소였고, 이 문이 원래 이렇게 열었겠지, 그지? 그지? 손도 안 대고. 천구백오십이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있었네. 그럼 얼마 안 됐네. 그지? 얼마 안 됐어. 큰 건 아니고 동네 작은 이 배들, 어? 이걸 만들었구나. 그지? 큰 배들은 아니야. 여기 이제 고기 배들보다 조금 큰, 아, 선박 도면을 그땐 저렇게 만들었어. 아, 실제 그 작업장, 협성기계. 이게, 이게 그냥 그 조립식으로 돼 있는 대로 그냥 이렇게 만들었구나, 그지? 와, 어, 냄새 좋다. 향기. 어?
포장하고 이러는 거. 이런 데라서 그제
아, 아, 그런가 보네. 어, 이런 것도 잘 해놨다. 아래 위로 눌러서, 아래 위로 눌러서, 아, 향 맡는 배 안에다가 여기 조선소에 맞게끔, 아, 사이즈 좋다. 야, 저런 거 자기야, 저거, 안전질 저거. 어. 감사합니다. 자기야, 이거 봐. 자기야, 이거 봐. 이 서랍.
서랍 서랍. 옛날 옛날 그러니까.
어, 이거 열려.
근데 케이크도 옛날 그 게임하던 거.
아, 공작 기계들. 이런 컨셉은 좋다. 벌써 울렸어?
갖고 있어. 자기 자리 만들어.
아, 여기 있다가? 아. 네, 이렇게 필요하신 것만큼 가져가세요. 해서. 음?
이거 사진 찍으면 주소가 식적인 규격. 응? 힘들다. 어.
와. 어?
아, 여기서, 여기 테이블 놓고 여기서 카페 하면 좋겠다. 그죠?
와, 여기 앞에다 쭉 놓고.